오.
지금 오리를 처음 해봐가지고 지금 오 하면서 지금 능력을 보고 있구나.
네?
아! 아니 진짜였네?
아니 이거 어떻게 어? 왜 죽여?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잠깐 김뚜띠 나 도와줄게.
뭘?
떠봐.
도와? 잠깐 일로 와. 먹어 먹어. 아 먹으면 끝나잖아.
어?
어? 이춘향 왜 아래서 와? 어? 어? 어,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씨. 핑맨 반갑고. <laughs> 어떻게 4명이 죽었는데 4명 중에 3명이
조용한 것 같은데 지금.
이거 해보고 다시 저거 설정 맞출게요.
네.
제발. 어? <laughs> 시장님.
야.
저 복수 좀 해도 될까요 전판에?
예.
임나은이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돌보. 나는 연예인이야 이러더라고.
연예인이라고? 와 진짜 그냥 얼클병이네 그냥 레전드.
우리 동네 탤런트 났어 탤런트.
모르겠지만 비둘기 있을 수도 있어.
아 맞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뭐야?
아까 전에 다들 너무 모여있길래 그냥 한번 울렸어요.
말씀드릴 거 있어요. 나은이가 갑자기 저한테 가까이 와가지고 나 연예인이야 이러더라고. 아니 얘 자존감이 너무 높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
마피아님 제발 김똘복 좀 죽여주세요.
변수만 걸어야겠네. 헌팅했습니다.
이상하게 조용한 사람들이 많네.
저 찍었는데요?
어?
그러지 말자.
민규야 투표가
뭐 램램은 뭐 게임 켜놓고 뭐 밥 먹으러 갔어? 뭐야?
안 되시는 직업이구나.
투표가 안 되는 직업이 있어?
잠깐만요. 펭귄님은 Good good good. 감사합니다. 저기 두딩아.
핑맨 우.
오지마. 너지. 너지.
진짜 죽이기 전에 가만히 있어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진짜 죽여버릴 거야. 나 죽일 거야 진짜. 더우면 죽여버릴 거야. 나 진짜 죽일 거야 진짜. 말했어. 나 더우면 죽일 거야.
형님 방금 들었죠? 뚜띠가 저 죽인다고 한 거. 뭐야?
아 뭐야? 뭐야 이거? 아! 아니 가짜가 아니었어. 아니 진짜였어?
아니야. 셰프야. 춘향이 죽었네.
춘향이랑 파란색이 튀었어. 그게 뚜띠네.
근데 술 먹고 왔어?
아니 내가 사정이 있어.
왜 그래?
치과에 다녀왔거든.
아니 왜 그러니까 이춘향 무빙을 쳐가지고 가만히 있었으면 내가 죽여줬는데 보안관으로.
잠깐만. 뚜띠가 가짜 춘향이를 죽이려다가 진짜 아니 들어봐.
춘향을.
까빠또낭. 그러니까
야, 네 말은 그러니까 네 말은 갖다 뒤에다 그다 듣다.
말할 거래.
나
램규 또 투표가 안 돼?
아니, 램램 무슨 행동만 보면 도도새야.
아이 뚜띠야, 내가 계속 진짜 이러고 있는데 저게 뭐 어떡해.
아, 주장님. 그 중앙 대광장으로 오세요. 아니 이거는 여기서 두 명이 딱 있었잖아요. 그래서 나는 추장님이 당연히 위로 올라가는 줄 알았어.
난 여기서 아 이러고 있었는데 무슨.
근데 내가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순간에 님 비명이 들렸어요.
저 죽인다고 한 거. 뭐야?
아 뭐야! 뭐야 이거!
어이없어.
근데 맞아.
맨날 무슨 일이시죠?
직업인가 봐.
저 할 수 있어요. 근데 할 수 있는데.
지금 투표해보세요.
지금요? 아 지금 근데 누구 투표해? 그
건너뛰기 해봐. 건너뛰기.
건너뛰기.
했어요.
램규 뽑아. 램규 뽑아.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했다.
됐다.
램님 직업인 거네. 그러면.
아, 투표.
뭐야?
이걸 왜 건너뛰기를 하지?
아, 나 두 명 누구야? 조심. 뭐야?
아 민규야.
아 민규님 누가 보면 님 범인인 줄 알겠어요 진짜로.
나 첫 번째는 마이크 테스트하느라 투표를 못한 거고 두 번째는 진짜 안 눌려졌거든? 근데 사람들이 나를 의심하네. 어이가 없네.
두 번이나 그랬으면 의심할 만하지 당연히. 뭔 소리야. 어 재밌겠는데?
네. <clears throat> 잠깐만 나랑. 아 재현아.
너 또 너 설마 아니지?
아 재현아.
민규 이상해, 민규 이상해, 램램 이상해, 램램 이상해, 램램 이상해, 램램 이상해. 얘도 이상해, 얘도 이상해, 얘도 이상해. 다 이상해, 그냥 다 이상해, 그냥 다 이상해. 씨.
비둘기 때문에 눌렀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네, 건너뛰하겠습니다.
삐부.
아니 근데 비가 왜 저러는 건데?
저쪽은 치과 갔다 온 게 아니라 뇌수술 받고 왔잖아 저 있어.
얘가 비부가 칼 드는 거 봤어?
아니 왜 계속 우리 만나냐고.
나 진짜 너 죽이고 싶지 않아. 그만 좀 보자.
<laughs> 오케이, 제가 살릴게요 그러면 제가.
너 지금 뭐야?
저요? 저 이거.
아, 그 뭐야? 너 범인이야?
예.
아.
나랑아.
딱 붙어. 존나 많아.
아 왜 이렇게 많아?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
네 어머님을
떨어져 있어.
내가 있어, 내가 있어. 어어. 와?
왜 내가 지금?
와? 내가 퍼블이라고?
이거 지금 뚜띠가 캐나다 거이구만.
이 많은 곳에서 내가 퍼블을 당했다고 저렇게 모여 있는데?
아, 죽였는데 두딩이가 진짜 그거라서 신고됐나 보네.
이거 그러면은 전문업자 아니야?
전문업자인가 봐. 아니 왜냐면 진짜 캐나다에는 나야.
다 왔어?
어.
말 안 해도 됐는데 나는.
아, 말했구나 방금. 램램이 진짜 살려줬던 거네. 죽이고 싶지 않다고.
아니야.
뚜띠를 내가 죽였다잖아.
저 죄송한데 저 방금 여기서 전등 열심히 고치다가 어떻게 저만 죽었죠 여기서? 이 많은 거위 중에 어떻게 저만 죽었죠? 저 진짜 그게 너무 신기한데?
누구한테 죽음?
나 삐부한테 죽은 거 같은데?
김뚜띠는 이게 맞아.
아, 이게 이거구나.
소름 돋아. 살인마면서 이거 고치려고 하는 거 봐.
뭐야?
고쳤어 심지어. 와 진짜.
뭐야?
와 진짜 아무도 없는데 연기하는 거 봐. 진짜 소름 돋는다 리얼. 와 진짜 사이코 같아.
자, 이거 가봤는데.
어? 비둘기 씨.
아, 근데 재현아 넌 왜 죽었냐? <laughs> 재현아 게임 좀 하자 같이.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선택 당했다던데?
우리 재현이는 좀 살려주자. 게임 좀 하게.
응.
아, 재현이 너무 죽었어.
어? 응?
Excuse me?
Yeah.
I'm fine. Okay?
And you?
And I fine you.
사람이 죽었어.
사람 죽었다고? 어디?
사람이 죽었어.
어디야?
어디?
어디?
저러면서 비둘기일 수도 있어. 어? 뭐야? 왜 내가 발견했어요? 뭐 여기 어디야? 전기실 아래.
아, 분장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말투.
전기실 아래쪽. 이거 전문업자야. 이거 전문업자야.
아, 근데 이거 삐부 방금 전까지 대화하다 올라간 건데 어떻게 바로 죽었지?
어? 아, 이거 핑맨님이 사람 죽었다고 말하고 다녀가지고.
아, 그러네. 맞다.
아, 영매인 거.
아니 근데 삐부 진짜 방금 전에 죽었어.
근데 말하고 다녀가지고.
진짜 캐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야 따로 있어.
Yes.
뭐가 yes야?
가운데서 막 그랬어.
아, 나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이거 일단 나은님 투표 해놓을게 나.
아, 잠깐만. 방금 재현이 말투 좀 이상했는데?
아니 전문업자라니까 뭘 제가 의심돼요.
근데 진짜 캐브인 거 아니야?
누구냐?
뭐야 이거 쓸모가 없는데? 뭐예요 이거? 아, 이제 알았어. 가릿.
붕어 같은 애들 없나? 어? 재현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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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변 누가 있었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아니 이거 있길래 제가 딱 갔는데? 근데 갑자기 죽었어. 근데 나은이는 아니야.
이게 오른쪽 갔다가 다시 왼쪽 가니까 죽어 있었어. 추레오리인 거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나은님.
갔다.
우리 붙어 내가 몰아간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몰아갔다.
아니 나은님 아니 나은님 왜 그러신 거예요? 도대체 제가 안 쏘는 걸 봤잖아요.
범인이.
왜냐면 범인이니까. 이거는 꿀잼을 볼 거면 얘 보는 게 맞아.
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비둘기다! 김실패 비둘기다! 김실패 비둘기다!
아니야.
아니라고
살려주시면 안 됩니다. 다른 거 못하는 게 혀도 짧은 게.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타악리랩 토큰 대표예요. 김펭귄 먹자. 김펭귄. 빨리 지금 지금. 아 이거랑 안 먹네.
훈서충 지리네 리얼.
왼쪽 어금니에 안치시켜주세요. 오른쪽 어금니.
먹으러 간다. <laughs> 야 마피아 둘 잡았어. 야 마피아 둘 먹었어.
아니 실패야.
뭐야?
야.
램램이 벤트 타고 튀었어.
근데 이거 누르면 어차피 소환돼? 소화됐죠?
죽었어? 죽었다.
민규가 벤트 타고 튀었어.
어디로 튀었어? 갑자기 저 벤트 타고 뭐 우주 밖으로 나간 거야?
아니 그냥 거위.
와, 야 근데 실프가 캐리했어. 오리 두 마리를 갑자기 먹었어.
아니 실프야.
실프님 좀 살려주세요.
아 재현이 진짜 재현이 죽이지 말자 얘들아 우리 진짜.
살려줄게.
야 재현이도 말도 좀 하자. 재현이 계속 이거 게임
말 좀 하게 해줘. 말 좀 하게.
오케이 봐줘. 봐줘.